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제4과가 시작되었습니다. 제4과 심의 대가 7월 18일 일요일 되돌릴 수 없는 잘못. 이번 과는 다윗의 범죄와 회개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 기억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51편 10절의 말씀입니다. 생각할 문제, 다윗은 어떤 엄청난 죄를 저질렀는가? 다윗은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어떤 계획들을 꾸몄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다윗은 어떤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또 그 범죄의 시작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무엘하 11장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는데에 요압과 그의 부하들은 전쟁터에 보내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일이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을 때에 그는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또 보면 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기를 즐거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어찌된 심판인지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을 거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소중한 생명의 시간을 놓쳐버리고 침대에서 빈둥거리다 저녁에 일어나는 게을르고 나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그의 눈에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눈을 돌릴 수도 있었고 또 마음을 다른 곳에 돌릴 수도 있었지만은 그는 아무 생각 없이 그 여인에게 마음을 두고 그 여인에 대하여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알아보는 것, 그게 무슨 잘못이 되겠습니까? 그저 내가 이름만 누구인지 알아보겠노라고 마음먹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이름만 물어보고 돌려보내려고 작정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죄는 그가 가고 싶었던 것보다 더 멀리 그를 데려다 놓고 말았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지점에 그를 내던져두게 된 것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므로 하지 말아야 할 돌이킬 수 없는 역경으로 그를 이끌고 간 것입니다. 교과 내용입니다. 어느 아늑한 봄날 저녁 쉼이 필요했던 다윗 왕은 왕궁 옥상을 거닐고 있었다. 사실 다윗은 그날 저녁 자신의 군대와 함께 요단강 반대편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는 암몬 족속을 무찌르고 마침내 나라의 평화를 가져오기 위해 군사들을 이끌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다윗은 저녁 때에 침상에서 일어나 심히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죄된 충동심이 그날 저녁 그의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결국 자신이 신임하던 군대 장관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게 되었고 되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고대의 모든 왕들과 마찬가지로 다윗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는 왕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을 따를 필요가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은 공정했습니다. 비록 왕이었다 할지라도 결코 그가 하나님의 법 위에 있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간음죄를 감추기 위하여 어떤 계획을 꾸몄습니까? 죄를 주님 앞에 놓고 회개하면 돌이킬 수 있지만 그 죄를 감추면 또 죄는 더 큰 죄들을 불러일으키기 마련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그의 죄를 감출까 고민하다가 옳지, 좋은 수가 있다. 우리아를 불러서 그의 아내와 잠자게 하면 아무도 이 사실을 모르겠지. 감쪽같이 내 허물을 덮어버릴 수 있겠다 생각하고 다윗은 우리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특별 휴가를 준 것입니다. 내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그러나 그리고 우리아가 왕궁에 나갈 때에 왕은 음식물을 대접하면서 참으로 융숭하게 우리아의 휴가를 즐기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되어서 소식을 들어보니 우리아는 전쟁터에 있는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감히 혼자서 여유롭게 집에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충성스러운 장수였습니다. 그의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자 이제 다윗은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주어 요압에게 보냅니다. 그 편지에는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를 맞아 죽게 하라 라고 하는 간접적인 살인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얼마나 끔찍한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까? 충성스러운 그의 부하장수 우리아를 그는 죽여버리고 만 것입니다. 우리아를 아내가 있는 집으로 들여보내기 위한 다윗의 치밀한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충성심이 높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던 우리아는 다윗이 은근한 부추김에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까. 다윗과 다윗의 충성심을 잃어버린 다윗과는 정반대의 정말 충성스러운 신하의 고백이었습니다. 결국 막다른 지경에 몰린 다윗은 마침내 그의 죄를 감추기 위하여 그렇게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도록 조종하는 일을 하고 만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죄를 조금 맛보고 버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죄를 조금 맛보고 돌이키면 되지, 이 정도는 누구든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쉽게 죄를 범하기 쉬운 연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멀리 우리를 데려갑니다. 우리가 지불하고 싶은 값보다 더 비싼 값을 치르고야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다윗의 착각. 사울의 멸망을 계획했던 다윗도 역시 사단은 다윗도 역시 멸망으로 이끌어가고자 노력하고 있었다. 비록 유혹은 달랐으나 그 모든 것은 다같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도록 인도하였다. 다윗은 만일 우리아가 전쟁터에서 원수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다면 그의 죽음의 책임을 왕에게서 찾지 않을 것이며 밧세바는 자기 아내가 되는데 걸릴 것이 없을 것이고 의심도 피할 수 있고 왕의 명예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것은 다윗의 착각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몰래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우리의 은밀한 시간들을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넘어지지 않으려면, 우리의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영혼의 통로를 잘 지키는 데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아직도 우리는 유혹을 물리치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다. 사단의 계책에 빠지지 않으려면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야 한다. 불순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들을 읽거나 보거나 듣는 일을 피해야 한다. 영혼의 대적이 암시하는 모든 문제에 닥치는 대로 빠져들지 않도록 마음을 방심하지 말 것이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야 합니다. 오늘날에는 미디어 시대가 되어서 미디어를 통하여 다양한 각계각층의 유혹물들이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귀를 빼앗고 있습니다. 영혼의 통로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사단의 계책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범죄는 때로 우리는 한순간에 나타난다고 생각했지만 정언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순한 장면을 상상함으로 쾌감을 느끼는 사람, 악한 생각을 품고 호식적인 표정을 짓는 사람은 드러난 죄에서 그것으로 인한 수치와 마음을 찢는 슬픔의 고통을 느끼며 그가 영혼 골방에 감추어둔 악의 참 특성을 보게 될 것이다. 사람이 유혹에 빠져 가장한 죄를 짓게 되는 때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악을 새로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숨겨놓았거나 잠재해 있는 것을 나타내거나 명백히 하는 것에 불과하다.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우리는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을, 우리의 상상력들을 아무렇게나 방치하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골방에 감추어 두었던 것들은 분명히 그 특성을 드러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왜 이러한 죄에 쉽게 무너졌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한 아내와 한 남편의 그 규를 깨뜨려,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규를 깨뜨리고 살았습니다. 다윗은 벌써 많은 아내를 곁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의 삶의 모습은 또 다른 죄를 짓기에 그렇게 심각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도록 길들여져 왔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의 통로를 잘 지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눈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귀를 세상의 악에서 지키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드나드는 생각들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존귀한 것들로 가려 마음먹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 본능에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타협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명한 말씀의 원칙을 따라 살아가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매 시간 매 순간 주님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을 위하여 열심 있는 일꾼이 되어서 마귀가 우리 마음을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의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 주님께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십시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